네, 안녕하세요. 뜨개질하는 시월드의 시엄마입니다. 이번에는요, 이 모헤어 알파카 두 올로 가지고 요런 비니 모자를 한번 떠 보겠습니다. 두 올로 하면 두 타래 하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요런 비니 모자를 뜨는데 밑에 고무단에는 지금 현재 여기는 이 모자는 지금 한 코 고무단을 떴거든요. 한 코 고무단을 떴는데 여기는 두 코 고무단으로 뜨겠습니다. 두 코 고무단으로 뜨고 안뜨기로 뜨면서 여기는 이제 무늬를 넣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무늬를 넣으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감아서 구멍을 뚫는 그런 무늬를 걸거든요. 여기는 민자를 뜨고 무늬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떠 보겠습니다. 여기 알파카 실은요, 그다지 굵은 실은 아니거든요. 실이 굵지는 않기 때문에 두 올로 뜨는데 여기서 바늘로 두 올로 뜨면서 밑에 고무단은 4mm로 잡고 실이 굵지는 않는데 조금 풍성하게 조금 헐렁하게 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코는요, 그대로 옛날 막코를 잡을 겁니다. 고무단 코를 안 잡고 그대로 막코를 잡아 가지고 한번 떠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꼬리는 이렇게 바로 엄마 손 아빠 손 이렇게 펼쳐 가지고 이렇게 바로 끼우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잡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코는 100코를 잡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99, 100코. 지금 100코인데요. 100코인데 아마 조금 적을 것 같아요. 한 10코만 더 잡을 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코. 그러면 지금 현재 110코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110코인데 여기서부터 그대로 두 코 두 코 고무단을 떠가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대로 두 코 두 코 고무단 뜹니다. 네, 이렇게 한 줄 떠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줄이 떠졌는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그대로 두 코 두 코 그대로 떠가 갑니다. 떠가 가는데 이렇게 두 코 두 코 이렇게 두 코씩 떠가지고 4cm 정도 떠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그때는 이제 바늘 바꿔 가지고 이제 무늬도 이어야 되고 하니까 4cm 정도 두 코 고무단으로 한 4cm 정도 뜨겠습니다. 4cm 정도 떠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네, 이 두 코 고무단으로 뜨고 두 코 고무단 밑단을 뜨고 위에다가 무늬를 넣고 민자로 뜨려고 했는데요. 지금 가만 보니까 비니 모자, 두 코 고무단 비니 모자를 뜰 겁니다. 여기서부터 끝까지 두 코 고무단으로 떠가지고 그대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처음부터 시작해 가지고 25cm를 뜰 겁니다. 23에서 25 정도 떠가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지금 5cm거든요. 지금 5cm인데 4mm로 5cm를 떴어요. 떴는데 지금 4.5mm로 지금 총 합해서 23에서 25 정도 떠가지고 다시 이제 지금 4.5mm입니다. 지금까지는 4mm로 떴거든요. 4mm를 떴고 지금부터는 4.5mm로 할 겁니다. 두 코 고무단 4.5mm로 바늘만 바꿔가지고 그대로 23cm를 뜨겠습니다. 23cm에서 25 정도 떠가지고 다시 이제 줄일 적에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그대로 놔두고 지금 이제 그대로 두 코 고무단으로 그대로 뜨겠습니다. 무늬를 넣지 말고 그대로 전체적인 두 코 고무단 비니 모자입니다. 그대로 4.5mm로 23에서 25 정도 떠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cm를 뜨고 큰 바늘로 바꾸면서 여기 지금 한 코씩 늘렸거든요. 지금 9코를 늘릴 거예요. 지금 10코를 늘리려고 그러니까 9코밖에 안 늘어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하나 빼먹고 무늬 하나에마다 두 코 고무단에 두 코 건너 하나, 두 코 건너 하나씩을 늘리거든요. 처음에는 하나를 빼먹고 한 코를 늘렸어요. 그리고 두 코 빼먹고 두 무늬 빼먹고 하나 늘리고 두 무늬 빼먹고 또 하나 늘리고 이렇게 두 무늬 빼고 하나, 두 무늬 빼고 하나, 두 무늬 빼고 하나, 두 무늬 빼고 하나, 두 무늬 빼고 지금 여기다가 넓힐 때 차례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넓히고 나면 두 무늬 빼고 또 하나 이렇게 해서 9코를 넓힐 겁니다. 넓혀 가지고 떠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넓히고 있거든요. 넓히는 방법을, 코 늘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 코를 뜨고 여기다가 밑에 코 있잖아요. 요 밑에 코 자체를 한 코를 끌어올려 가지고 여기다가 떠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두 무늬마다 세 코가 되겠죠. 겉뜨기가 세 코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떠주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요 두 무늬 겉뜨기가 두 무늬가 지나갔다, 그죠? 지나가고 세 번째에 첫 코는 그냥 떠주고 요 두 번째 코에다가 한 코 걸어 올려 가지고 그대로 또 떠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마자 다 늘려졌거든요. 다 늘려졌는데 이제 앞으로는 더 이상 코수를 늘리거나 뭐 줄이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길이, 모자 길이 25cm 되도록 떠가지고 이제 줄이는 것만 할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가는데 요 무늬 첫 번째 무늬 지나가지고 세 코, 두 코 건너 세 개, 두 코 건너 세 개 이래 가지고 총 몇 코인지 한번 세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러면 118코가 됐어요. 총 118코. 예, 이래 가지고 총 이제 118코를 가지고 여기서부터 25cm를 뜰 겁니다. 25cm 떠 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두 코 고무단 비니 모자 지금 길이가 됐거든요. 지금 길이가 됐는데 지금 한번 봐보세요. 지금 보면 여기서 한 코, 한 줄 뜨고는 겉뜨기가 세 코고 세 개고, 지금 두 코짜리가 두 개, 세 개, 두 코짜리 두 개 하고 세 개, 두 코하고 세 개, 이렇게 빨간 선 요 지금 현재 핀 꽂아놓은 데마다 지금 세 코씩이거든요. 다른 데는 다 두 코씩이고, 그래서 요 핀 꽂아놓은 데마다 지금 현재 이제 줄일 겁니다. 줄여 가지고 나가야 되거든요. 줄여서 나갈 거니까 한번 봅시다. 지금 그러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13코잖아. 그죠? 총 13코인데 13코째에서 두 코를 같이 뜰 거예요. 그럼 11코를 뜨고 총 11코를 뜨고 이제 여기서는 그대로 떠주고 하나, 세 개, 한 뜨기 떠주고 여기서 겉뜨기 한 코를 떠준 다음에 두 코를 같이 뜹니다. 세 코 재갔는데 같이 떠주고 지금 여기서부터 그대로 뜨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11코를 뜨고 두 코를 같이 뜰 거예요. 여기서 지금 줄을 적에는요 똑같이 뜹니다. 바로는 안뜨기는 안뜨기, 겉뜨기는 겉뜨기 똑같이 두 코 두 코를 뜨면서 줄입니다.
이렇게 핀 꽂아놓은 데마다 줄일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면 10코, 지금 11코거든요. 11코를 뜨고 두 코를 같이 뜹니다. 이렇게 같이 떠주고 또 여기서부터 11코를 뜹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코를 뜨고 두 코를 같이 이렇게 이제 모자를 줄이는 거예요. 모자 위에 머리 부분에 이제 지금 줄여가는 겁니다. 11코째마다 줄여가지고 그 뜨기 때 이렇게 한 줄을 다 떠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을 줄여가 왔는데요. 뒤로 갈 적에는 여기 지금 안이거든요. 안에서는 그 생긴 대로 그대로 뜹니다. 줄였는 부분도 그대로 안에서는 생긴 대로 그대로 갑니다. 요 지금 두 코, 세 코짜리가 지금 두 코가 됐잖아요. 두 코 된 부분은 그대로 두 코를 뜨고 그대로 두 코 돼 있는 자리는 그대로 생긴 대로 그대로 안에서는 그대로 쭉 다 뜹니다. 다 떠가지고 다시 갈 적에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이제 첫 번째 단을 줄이고 한번 갔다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두 코, 이제 세 코짜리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두 코씩이 됐거든요. 두 코씩이 됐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두 코 된 자리를 또 이제 하나씩 잡고 갑니다. 줄였던 자리를 잡고 계속 줄일 거예요. 첫 코는 그냥 걸어주고 두 코를 뜨고 여기서 이렇게 떠주고 요 두 코 된 자리 있잖아요. 두 코를 같이 이렇게 두 코를 같이 뜹니다. 같이 이렇게 떠주세요. 같이 떠주고 안뜨기는 그대로 안뜨기로 그대로 갑니다. 안뜨기는 그대로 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대로 두 코를 같이 뜰 거예요. 지금 핀 꽂아놓은 자리에 두 코 뜬 부분을 잡고 같이 이렇게 두 코를 같이 뜹니다. 여기는 또 이제 그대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또 한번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을 줄여줬거든요. 두 번째 단을 줄이고 나니까 다 두 코씩인데 핀 꽂아놓은 자리만 다 한 코씩이에요. 지금 현재 한 코씩인데 여기서 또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줄였던 자리만 잡고 갈 거니까요. 안뜨기 한 코 빼고 그대로 떠주고 하나, 두 코 그냥 뜨고 안뜨기로 한 코만 뜨고 나서 요 지금 핀 꽂아놓은 자리, 요 지금 두 코 줄여진 자리 있죠. 요렇게 선이 서가 있잖아요. 여기 있는 부분을 두 코를 이렇게 같이 뜰 겁니다. 두 코를 같이 떠주고 또 이제 요 부분까지 그대로 갑니다. 여기서부터는 아직 이제 그대로 생긴 대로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가지고 네, 여기서 안뜨기를 한 코 뜬 다음에 두 코를 같이 뜹니다. 이렇게 안뜨기와 겉뜨기 같이. 이제는 줄이는 부분은요, 안뜨기 겉뜨기 상관을 안 합니다. 안 하고 안뜨기 된 자리도 같이 겉뜨기로 같이 두 코 뜬 자리만 잡고 쭉 뜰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두 코를 같이 뜹니다. 같이 뜨다 보면 겉뜨기가 그대로 한 코는 살아 올라가죠. 이렇게 선이 서가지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두 코가 남을 때까지 그대로 계속 줄일 거예요. 계속 줄여 가지고 또 이제 묶으면 되거든요. 지금 이제 이 선을 따라 가지고 계속 한 코가 요 코하고 안뜨기하고 두 코가 남을 때까지 계속 줄일 겁니다. 그러면 총 지금 여기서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코니까 18코, 20코 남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줄일 겁니다. 계속 이제 이렇게 줄이면서 안뜨기는 안뜨기, 겉뜨기는 겉뜨기 이렇게 줄일 적에 코수를 상관하지 말고 줄이는 부분이 오면 그 부분에서 겉뜨기로 항상 선을 잡고 여기서 이제 겉뜨기잖아. 안뜨기 뜰 자리인데 겉뜨기로 줄여야 하니까 두 코를 이렇게 겉뜨기로 이렇게 같이 뜹니다. 같이 떠가지고 두 코가 남을 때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다 뜰 거예요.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떠가지고 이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이렇게 두 코 비니 모자가 지금 이제 끝이 났거든요. 끝이 났는데 이제 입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코 남았는 코는 지금 총 몇 코가 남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9코가 남았거든요. 19코 남은 코를 전부 다 여기다가 한 바늘에다가 다 끼우세요. 다 끼워 가지고 끼우고 이제 이러면 이제 바늘은 이제 끝이 났거든요. 줄바늘은 이제 끝이 나고 여기서부터 이제 기어 내려갈 겁니다. 여기서부터 비니 모자는요, 이제 다 떴으니까 바늘에서는 다 끝이 났으니까 기끔만 하면 이제 모자는 완성된 거예요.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제 이렇게 기부가 내려갈 겁니다. 이렇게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코를 맞잡고 이렇게 기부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기워 내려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위에서 이렇게 깊고 밑에서 또 코가 지금 남아 있잖아요. 밑에서는 이렇게 조금 접어 올릴 거거든요. 이렇게 조금 접어 올릴 거니까 뒤집어 가지고 또 기울 겁니다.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기워 올라갑니다. 그 코를 맞잡고 한번 감치기를 한번 해준 다음에 이렇게 감치기를 해가지고 이제 기워 올라갑니다. 이렇게 두 코씩 잡아 올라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한 5cm만 깊고 그 다음부터는 또 이제 뒤집어 가지고 또 깊겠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해도 기어 올라가는 접는 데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뒤집어 가지고 또 깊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뒤집어 가지고 또 기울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대로 이렇게 해서 양쪽 다 끝까지 기워 가지고 다시 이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쪽 했고 또 반대쪽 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기운 상태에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기워졌거든요. 다 기워 놓고 보니까 모자는 두 코 고무단 비니 모자 아주 모자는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모자는 괜찮죠? 네, 이렇게 잘 된 것 같은데 모자 뜨는 데는 아무런 애로사항도 없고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냥 마커 잡아 가지고 두 코 고무단으로 그대로 떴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그래서 한번 떠보세요. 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작품 한번 가져 나와 보겠습니다.